네, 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일 네, 시황방송입니다. 자, 최근 칠월 들어서 장이 굉장히 어려웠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음, 요즘 하락장이 어떤 이유 때문에 네, 나왔는지, 그리고 어, 이게 좀 해소되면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특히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제 생각도 한번 공유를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이제 시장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점검해 보면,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는 지난주 이런 자리였거든요. 네, 지난주 이런 자리에서 원래 육십일선 찍고 반등이 빨리 나왔어야 돼요. 네, 정말 강한 장이었으면. 근데 육십일선 반등이 실패하고 오일선 맞고 떨어지는 거를 보면서, 아, 이거 한 번 더 빠지겠구나. 뭐 그러면 백이십일선 바로 보이는 거죠. 백이십일선이 있고, 뭐 대략 추세적으로 보면 이런 자리를 그려놓을 수 있, 어, 있는 자리인데, 이런 자리까지 밀릴 수 있겠다. 어, 그래서 이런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여기서 뒤늦게 손절매하거나 리스크 관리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 지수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코스닥도 뭐 비슷하게 이렇게 박스권 하단 자리가 이탈이 된 상태에서 돌릴 거면 여기서 빨리 돌려냈어야 되는데 이거 회복 실패했죠. 네, 실패하고 여기서 오일선 돌파 못하고 꾸물꾸물 되는 거를 딱 보니까, 아, 이거 한 번 더 빼겠구나. 그래서 어, 지난 수요일 날 이거 한 번 더 빠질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자리가 한 팔백 선을 위협하는 자리, 팔백 선을 살짝 깨거나 그런 자리 될 것 같은데, 거기서는 뒤늦게 손절매하면, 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의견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밑꼬리가 좀 달리고 양봉이 나오면 단기 저점이 될 가능성이, 어, 높은, 어, 흐름으로 되는 거다. 네, 그렇게 이렇게 올라온 거죠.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흔들렸다고 올라왔는데, 일단 흐름은 단기 저점 잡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해요. 어, 뭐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많이 부진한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아무래도 금투세 우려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수급이나 심리가 너무 안 좋아요. 네, 지난 사월달 총선이 있었던 사월달부터 이제 급속도로 안 좋아진 거죠. 네, 거래 대금 보시면, 어, 지난 일월, 이월, 삼월 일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거래 대금이 코스닥에서도 뭐 매일, 어, 십조 이상 터지는 그런 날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어, 총선 결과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아무래도 금투세의 그 강행 가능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어, 짐 싸고 나가는 투자자들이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이 감소가 됐고, 최근에 유월, 칠월 들어서는 하루 거래대금이 오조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일 분기 때 거래대금이 하루에 십조 원 이상, 십이조, 십삼조 원까지 터졌던 장에 비해서는 거래대금 기준 반토막 이상 난 겁니다. 그러니까 장이 될 리가 없지. 돈이 다 빠져나갔는데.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한데요. 다행히도, 어, 최근에 금투세 유예, 어, 관련된 기대감들이 계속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좀 시간 싸움인 것 같아요. 이게 정치권에서도 바로 이거를 강행한다고 했다가 바로 유예한다고 했다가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좀 끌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명분 쌓기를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이제 가을, 겨울로 가면서 연말이 다가올수록 네, 유예나 폐지 쪽으로 가닥을 잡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지금 굉장히 힘들고 답답하지만 이게 여러분들 좀 길게 보잖아요. 올 연말이나 내년까지 바라보면 오히려 굉장히 큰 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시간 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코스닥은 지금 힘들지만 이제 와서 포기하거나 그러면 나중에 또 고점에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에 하락장의 원인이 뭐였냐면, 일단 미국의 기술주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하락을 했고, 어, 그 근간에는 에이아이 버블 논란, 에이아이 성장성에 대한 어떤 의구심, 이런 것들이 깔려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에이아이가 끝났다라고 보진 않거든요. 어, 그리고 버블도 관점에 따라서 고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 과거에 우리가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 년대에 닷컴 버블과 비교해서는 전혀 버블이 아닙니다. 예, 그 당시에는 뭐 실적이 없다시피 한 상황에서도 주가 그렇게 올랐는데, 지금은 기업들의 실적이 그래도 잘 나오거든요. 예, 실적이 잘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실적 대비 주가가 좀 많이 빠르게 오르긴 했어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실적보다 주가가 빨리 올랐으면 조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조정을 받는다라고 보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끝났다, 이제 꺾였다가 아니고 너무 빨리 올라갔던 거에 대한 반작용이 나오고 있다. 뭐 이 얘기는 조금 더 이따가 자세히 해보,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발작이 있었죠. 네, 트럼프는 총알도 피한 사나이다. 어, 그리고 뭐 바이든은 코로나도 피하지 못한 사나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하는데, 어, 그런 좀 드라마틱한 사건이 나오면서 정치적인 이슈가 크게 부각이 됐었죠. 거기에서 오는 어떤 심리적인 변화가 안 그래도 에이아이 버블 논란으로 장이 좀 흔들릴 만한 그런 타이밍에 과격하게 변동성을 좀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많이 이슈가 돼서 알고 계실 텐데, 이제 엔화가 강세 전환됐거든요. 이 글로벌 금융 시장에는 그 엔화를 갖다가 엔화를 저금리로 어, 떼다가 투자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데, 이제 일본에서 오늘 금리 인상을 영 점 이오 퍼센트 했잖아요. 이미 시장에서는 이 가능성을 딱 본 거죠. 아, 이거 일본에서 금리 인상 한번 하겠는데? 어, 그럼 엔화 강세 되겠는데? 그러면 일단 엔캐리 트레이드로 투자를 하던 자금들이 어느 정도는 돈을 빼야 됩니다. 이건 물리적으로 돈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돈이 빠져나가는 데에 따른 수급 이탈, 매도세 출회, 이런 것 때문에 이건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금들이 빠져나오면서 어, 최근 글로벌 증시가 조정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오늘 일본에서 금리 인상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거는 그동안 우려했던 악재, 불확실성이 노출이 된 거예요. 네, 이미 나온 겁니다. 일본이 금리 인상하면 어떡하지? 했어요. 네, 주가는 이미 내려왔고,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는 지나가는 이슈다. 다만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일본의 금리 인상 가능성, 그리고 이제 엔화가 추가적으로 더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나타났던 이 현상이 앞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봐서는 어, 또 이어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일단 요거는 끝났다는 거죠. 네, 단기적으로는 끝난 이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칠월 중하순, 팔월 초까지는 뭐 다들 휴가 시즌이잖아요. 네, 우리 일반 뭐 직장인분들도 휴가를 많이 가시지만 어, 여의도라든지 뭐 외국계 펀드 매니저들 대부분 휴가를 떠나는 시즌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공백이 생깁니다. 이 휴가 시즌 때문에 장이 빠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좀 어폐가 있지만 생각보다 더 많이 흔들리고 더 많이 출렁이는, 네, 그런 부분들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뭐 휴가는 이제 끝난 거고 엔캐리 이것도 단기적으로 끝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관련된 논란입니다. 에이아이 성장이 끝났나? 버블인가? 아니면 건강한 조정인가? 이제 이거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 제 생각도 있지만 뭐 다른 분들의 생각도 다 가지각색이에요. 뭐 끝났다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이거 더 간다, 앞으로 추가적인 버블이 더 크게 올 것이다, 이렇게 어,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끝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네, 끝나지 않았다고 보는 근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근거는 어, 뭐 말 그대로 아직 에이아이는 제대로 꽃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에이아이 관련된 시세가 크게 성장하고 실적이 나오는 거는 뭐냐면 대부분 지금 에이아이 서버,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죠. 글씨가 이상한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한 선제적인 투자가 막 진행되는 거잖아요. 네, 거기에서 가장 수혜를 크게 보는 게 그 에이아이 가속기 칩을 만드는 엔비디아가 되는 거고, 또 그 칩에 들어가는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여러 가지, 예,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서포트 해주는 그런 기업들, 뭐 하이닉스라든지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수혜를 이제 많이 받던 건데, 에이아이가 여기서 과연 끝날까요? 데이터 센터만 잔뜩 지어놓고 끝날까요? 물론 그럴 가능성도 뭐 있겠지만 저는 그걸 우려하는 것보다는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질 시즌 투, 실제로 에이아이 제품이나 에이아이 디바이스, 뭐 에이아이 스마트폰이나 에이아이 피씨, 네, 이런 것들이 보급이 확대되면서 에이아이를 이제 소비자들이 폭발적으로 사용하는 에이아이 소비 시즌, 네, 이게 앞으로 저는 온다고 보거든요. 물론 그게 바로 안 오고 뭐 살짝 시간차를 두고, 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거는 나중에 나온다고 봐요. 그러니까 전기차, 이차 전지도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이 전기차를 구매하고 도로에 전기차가 어느 정도 깔리는 시점까지 실적이 이어지면서, 어, 뭐 버블도 형성됐던 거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는 우리가 집에서 컴퓨터로 뭐 챗지피티 쓰는 정도? 사실 에이아이다운 에이아이를 인류가, 어, 사용하는 단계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애플이, 어, 준비하고 있는, 어, 차기 아이폰 시리즈, 뭐 바로 다음 나올 거 말고요. 앞으로 뭐 내년, 내후년에 나올 아이폰에는 오픈 에이아이, 구글의 오픈 에이아이의 그 챗지피티 소스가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이제 협약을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플도 굉장히 큰 결단을 내린 겁니다. 굉장히 폐쇄적으로, 어, 운영하기로 유명한 애플이, 어, 경쟁 업체의 그 에이아이 솔루션, 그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어떻게든 이 디바이스로 승부를 하겠다는 건데, 에이아이, 아이폰이 우리 주변에 깔리기 시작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제 그때야말로 정말 에이아이가 우리 삶에 들어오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어서 스마트폰 세상이 열린 것처럼 이번에도 결국 미국의 애플이 이런 변화를 주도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게 앞, 뭐 빨라도 내년이고 늦으면 내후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시즌 투까지 전개되는 과정에서 뭐 중간중간 조금 조정이나 부침은 있을 수 있겠지만 에이아이가 끝났다라고 보긴 어렵다. 네. 자, 두 번째 논리는 뭐냐면, 만약에 에이아이가 끝난다고 칩시다. 네, 에이아이나 반도체가 끝난다고 쳐요. 어? 끝나요. 네. 그러면은 일단 시장이 끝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코스닥 지수 이렇게 많이 눌려 있고 코스피 지수 지금 이천칠백 대에서 삼천을 이제 가냐 못 가냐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끝나잖아요. 그럼 어떻게 코스피 지수가 삼천을 가겠습니까? 반도체가 끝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지수가 갈 수 있나? 못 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최근처럼 뭐 조선이라든지 뭐 방산이라든지 뭐 바이오라든지 네, 이런 종목들이 시장이 하락할 때 움직이기도 했는데 어차피 얘네들은 아무리 가도 지수가 못 가요. 아, 물론 반도체가 안 가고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차전지죠. 이차전지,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그룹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크게 나야 시장이 가는 거예요. 둘 다 가든지 반도체, 이차전지 같이 가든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라도 가야지 시장이 가는 거지, 이게 아니면 어차피 뭐 조선, 방산, 바이오. 바이오 물론 시가총액 비중이 작진 않은데 지수를 끌고 가긴 역부족입니다. 최근에 보셨잖아요. 최근에 아무리 바이오가 강해도 지수를 끌어올리진 못해요. 그럼 결국 지수가 가려면 얘 아니면 얘인데, 이차전지 최근에 이 분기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어, 아직은 안 좋죠. 그죠? 뭐 삼 분기부터 좋아질까요? 뭐 저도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삼 분기도 아직은 뭐 장담할 수 없어요. 현재 리튬 가격이나 이런 걸 봐서는 삼 분기에도 조금 호전되면 다행이지 드라마틱한 실적 성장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뭐 빠르면 올 연말이고 늦으면 내년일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차전지가 지금 당장 시장을 주도해서 어, 지수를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실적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럼 반도체는 어때요? 반도체 실적 어떻습니까? 반도체는 실적이 좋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나마 실적 좋은 종목들을 보면 뭐 화장품, 뭐 라면, 조선 이런 거 빼고 어, 큰 업종에서 보면 반도체가 가장 좋습니다. 삼성전자도 실적 잘 나왔죠. 하이닉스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미국도 지금 좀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운 거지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그래도 제일 좋은 편이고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시장이 다시 간다고 했을 때 어, 당연히 반도체 쪽이 가고 에이아이 쪽이 간다. 예, 저는 그걸 생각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시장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가 안 된다 그러면 지수는 못 가는 거고 지수 하락할 거니까 주식 하면 안 돼요. 최소한 얘네가 중심은 잡아줘야지 지수가 박스권에서 머물면서 매매가 가능한 거지. 끝났다? 아, 그러면 뭐 다 팔아야지. 그죠?
우리가 시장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주식 투자라는 거를. 예, 그럼 기본적으로 이쪽은 부정보다는 긍정으로 보는 게 저는 맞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문제는 뭐냐, 예, 특히 이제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고 다 좋은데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랐어요. 언제? 이 분기 때. 특히 오월, 유월 달에 너무 가파르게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이거를 좀 뺐다 가는 겁니다. 뺐다 바로 갈지 아니면 뭐 빼서 횡보를 했다가 어, 박스 조정을 마치고 다시 갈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뭐 타이밍을 맞추자는 얘기가 아니고 이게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면 쉬었다가 다시 가느냐, 네, 이 두 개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쉬고 더 간다. 바로 가든 뭐 쉬었다 가든 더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버블까지는 아니다. 네, 조금 고평가는 맞아요. 조금 고평가 같은데 이건 맞지만 버블이라고까지 우리가 하기에는 예, 좀 힘들지 않나. 예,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지만 최소한 지금 타이밍에서는 바로 죽지는 않을 거다. 단기적으로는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는 거의 다 오지 않았나. 그래서 섹터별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음, 제가 최근에 지수가 하락할 때도 상승했던 섹터를 한번 정리해봤고요. 어, 최근에 지수 하락할 때 지수의 하락을 주도했던 예, 그런 섹터들 한번 정리를 해봤고, 그리고 지수랑 큰 상관없이 어, 자기 페이스를 지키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화장품, 음식료. 그래서 이런 쪽은 최근에 뭐 그냥 박스권이죠. 예, 크게 올라온 상태에서 박스권을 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기 위에 적어놓은 종목들은 최근에 장이 안 좋은데 이렇게 주가가 오른 종목들이고, 그리고 여기 종목들은 최근에 장이 하락할 때 지수 끌고 내려온 예, 그런 장본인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그 일본의 금리 결정을 확인한 이후에 시장이 단기 변곡점을 만들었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판이 조금 바뀐다, 단기적으로. 지수는 반등 쪽에 포커스를 좀 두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지수 하락할 때 이 대피처, 어, 지수 하락할 때 영향 안 받고 대피처 역할을 했던 종목들은 살짝 쉬어갈 수가 있는 거죠. 지수가 오르더라도. 그리고 지수 하락할 때 떨어졌던 이런 애들은 지수가 올라갈 때 어, 반등을 주도해줘야 되겠죠. 시가총액 비중도 큰 애들이 여기 있잖아. 얘네들이 시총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예, 지수 반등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반도체나 전력이나 자동차 얘네들은 실적이 좋아요. 예, 실적이 잘 나왔고 뭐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전망치도 양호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인데 아직 이차전지는 실적이 조금 약하다. 장점은 뭐냐면 대신에 장점은 주가가 그만큼 많이 내려왔다. 부담이 없다. 예, 그런 장점도 있지만 예, 보통 제 경험상 실적이 의미 있게 turnaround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주도 섹터로 부각되지는 못하거든요, 당장. 네, 그래서 이차전지는 어, 시장의 방어막 역할은 해줄 수 있는데 아직은 주도주로 보기는 힘들다. 네, 그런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어, 지수의 단기 저점 근접, 네, 팔월 초중순 지수 반등 가능성을 내다본다면 칠월과의 반대 파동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러면 얘네들 비중을 좀 줄이거나 매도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네, 요쪽, 네, 요쪽 애들을 단기적으로는 비중 확대. 다만 여기서 지수가 뭐 신고가를 바로 돌파한다거나 해서 다시 상승장이 강하게 연출된다. 이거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반등이 나오는 거를 보면서 어, 큰 욕심 안 내고 다시 좀 현금을 늘리는, 예, 그런 계획도 좀 갖고 있어요. 뭐 정확한 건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일단 단기 반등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거고요. 이제 화장품이랑 음식료 쪽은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실적이 워낙 이제 좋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잘 안 빠지는 거예요. 에이아이처럼 버블 논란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견조한 흐름인데 어, 이것도 역시나 뭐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죠. 네, 그만큼 기대치가 높다라는 단점이 있고 주가가 좀 덜 빠지고 어, 상단에서 좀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음, 실적 발표가 보통 언제 할 거냐면 팔월 중순쯤에 많이 할 겁니다. 지금 반도체나 뭐 자동차나 이차전지나 방산, 조선 이런 대기업들은 이미 칠월 말에 실적 발표를 많이들 했거든요. 근데 화장품이랑 음식료는 아무래도 중소기업이 많기 때문에 팔월 중순에 많이 할 거예요. 아직은 시간이 좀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팔월 초중순에 주가가 만약에 지수 반등과 연결돼서 박스권 상단 위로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 이거는 실적 기대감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그 상태에서 실적이 혹시나 잘못 나오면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실적이 잘 나왔어도 요즘에 그런 현상 많잖아요. 예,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 왜? 미리 올랐으니까. 그런 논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화장품 음식료는 기본적으로 박스권 대응을 하고 있는데 박스권 상단 또는 이제 신고가권에 주가가 올라오고 그 상태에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주의를 해보자. 네, 그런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실적 발표하고 나서 반응까지 한번 지켜보면서 잘하면 이쪽은 삼 분기에서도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도 기대감이 있어요. 미국이 이제 연말로 가면 또 소비 시즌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코스피, 코스닥 에이디알 지표를 보시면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다가 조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코스피도 올라오고. 자, 이런 걸 봐서는 음, 지금 체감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최근에 하락 종목이 너무 많고 뭐 대부분 종목들이 뭐 밀려 있는 상태인데, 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이번 지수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어느 정도는 회복이 돼서 수익 실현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좀 물렸던 종목들을 일부 커팅할 수 있는, 예, 그런 어, 기회들이 팔월 중에 좀 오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오월, 유월 달에 수익 굉장히 많이 내고 좋았는데 이제 칠월 달에 여기서 이렇게 주가 떨어질 때 생각보다 이제 이런 자리가 이렇게 확 이탈되는, 예, 이런 흐름까지는 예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선 손절매 할 종목 손절매 했고요.
그리고 어, 매수 들어갔다가 뭐 손실 크지 않은 종목 좀 기다려서 소폭 수익 실현하고 나온 종목들도 있어요. 소외주나 뭐 잡주를 매매하지 않고 그래도 주도주 그룹에서 어, 대표주 그룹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현대로템이라든지 뭐 한국가스공사 이런 종목들은 물려서도 어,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들을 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매도해가지고 현금을 만들어 놨다가 지난주 후반부터는 이번 주 초까지 현금을 좀 갖고 있었어요. 오늘 조금 투입을 했습니다. 주식 비중을 확대를 해가지고 네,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에 베팅을 한 상태입니다. 네, 현금이 좀 남아있긴 한데 네, 그거는 차분히 사용하려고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 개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